서울고 동문 여러분, 이천십팔 년 유월 이일 잠실 보조경기장에서 서울고 한마당 축제가 펼쳐집니다. 다양한 기념품과 푸짐한 먹거리, 엠씨의 김정일, 조영빈 아나운서, 개그맨 김현기, 대한민국 최고의 섹시디바 김완선의 무대, 언프리티 랩스타의 키썸, 치어리딩 공연, 일렉큐, 라금 국악단, 어린이 영재 국악단, 응산밴드, 서울고 오비윈드 앙상블, 리터타펠 합창단, 상시 운영되는 가족놀이마당과 이벤트 코너, 가족사랑 마라톤 대회와 한마음 설윤제, 온가족이 참여하는 한마음 운동회, 천연잔디에서 펼쳐지는 각종 운동경기, 한마당 축제의 하이라이트, 경품 추첨, 선배와 후배가 함께 만드는 미래, 경희시대와 서초시대 모두가 빛나는 시간, 하나로 화합하는 서울인의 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서울고 동문 여러분, 유월 이일 잠실벌판에 서울고 동문 삼천삼백 명이 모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중에 한 분입니다. 제가 새벽부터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